2항 위원장은 국방부 인사복지실장이 되고 위원은 당각구 사람이 된다. 자, 위원장은 국방부 인사복지실장이 된다. 물론 나올 수 있어요. 예, 그러면 자, 인사복지실장이 쉽게 말하면 예비역 3스타입니다. 예. 예, 근데 이제 국방부 무면회가 일반인 들어가면 예전에는 통상 삼성 장군이 갔어요. 이게 차관보. 예. 예, 차관보다 낮은 게 차관보잖아. 예. 그 밑에 뭐 있어요? 예, 예, 국장이 있죠. 예. 그래서 인사복지실장이 된다. 예. 자, 위원은 이제 인사복지실장이 예비 3스타니까 그 뭐다 낮은 사람이죠. 누굽니까? two star잖아. 예. 국방부 인사기획관. 인사기획관이 예전에 인사복지국장이라고 했어요. 근데 국방부 되게 자꾸 바뀌어. 인사기획관이니까 뭡니까? 우리 동원기획관 나왔죠? 훌륭해. 이게 좀 two star. 예, 예비 two star. 예. 2호 국방부 군종 업무 담당과장 군종과장이죠. 군종과장이다. 군종과장은 대령입니다. 예. 과장 대령 맞죠? 우리 예비법 나왔잖아. 예비법에 감사 서대령 영장, 서기관 대령. 예. 국방부는 대령하고 그리고 과장급이 서기관이면 4급입니다. 예. 예, 그래서 서대령 영장, 감사반장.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군종 업무과장 대령이 뭡니까? 당연히 군종장교 운영심사위원회 위원이 맞습니다. 그리고 3호 대령 이상 현역 장교, 예, 대령 이상 맞죠? 예, 과장이 대령과 대령 이상 현역 장교. 예. 그리고 국방부 소속 4급 이상 일반직 공무원 420, 4급 이상 공무원. 자, 맞죠? 대령이 뭡니까? 4급이잖아. 대급이 서기관이죠. 예. 예, 4급. 그래서 4급 이상. 예, 그러니까 과장급이 되죠. 일반직 공무원이다. 예, 국방부 공무원 많아요. 예. 예전에 군이 많았지만 지금은 뭐 문민화한다 해서 국방부를 일반인을 많이 교체시켰어요. 예. 이해 상황은 별정직 공무원. 별정직 공무원이라는 것은 사실 별로 안 납니다. 별정직 공무원이라는 것은 이겁니다. 뭐 비서라든지 비서관, 예, 특수업무 수행만 하는 사람이다. 예, 별정직. 예. 예, 국방부 있는 장관이 있는 비서실에 있는 사람은 다른 데 못 가. 예, 별정직을 뽑았기 때문에. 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경력직 채용한다 어디에 돼 있으면 그 사람 다른 데 못 가요. 그 직능밖에 못 가요. 자, 그래서 뭐 의미 없고 별정직. 그래서 예전에 우리가 공부할 때는 군무원은 일별계, <clears throat> 일반직, 그 별정직, 계약직. 예, 계약직은 임기제죠. 예. 근데 계약직은 용어를 안 써요. 계약직을 안 쓰고 임기제. 예.
하여튼 뭐 별정직, 뭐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 그리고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공무원 포함. 예, 뭐 이런 그죠? 예, 고위공무원단에 속하는 공무원 포함. 예, 뭐 시험 나오면 제외밖에 없어요, 포함. 예, 그러니까 여기에 고위공무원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1급은 관리관, 2급은 이사관, 상급 부이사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그러니까 상급 이상 국장급을 고위공무원이라 합니다. 알 필요 없어. 예. 그러니까 고위공무원들은 공무원 포함이니까 상급 이상, 즉 부이사관 이상. 예. 이거죠? 예, 포함. 예. 그러니까 예, 4급 이상이니까 예, 고위공무원도 상급 이상, 예, 국장급 이런 공무원도 포함된다. 근데 시험 나온 적 없어. 예. 그러니까 420. 포함으로써 국방부 장관이 지정하는 사람. 자, 국방부 장관을 기출위원장 잘 나옵니다. 잘 나와요. 근데 잘 나오는데 잘 틀려. 자, 위원장이 지정하는 사람이니까 위원장을 뭔가 인사복지실장이 지정한 사람 이러면 맞다. 틀렸어요. 왜 틀렸어요? 예. 예, 지금 군종장교 운영심사위원회 위원 조직을 하잖아요. 우리가 모든 조직은 누가 작성합니까? 뭡니까? 지휘관이 작성합니다. 예. 예, 군종장교 운영심사 국방부도잖아. 국방부도니까 조직 누가 작성해요? 국방부 장관에게 책임했어요. 예. 근데 이것을 예, 국방부 장관 위원장, 인사복지실장은 못하죠. 왜 그래요? 인사복지실장 위원장은 저겁니다. 간사입니다. 예. 그래서 모든 예, 군종장교 운영심사위원회는 국방부도니까 자, 전부 다 이게 위원 결정하는 사람은 국방부 장관이다. 이게 중요하죠. 예, 주의해야 돼요. 여기는 출제가 몇 번 됐어요. 예. 근데 예, 앞에 거 트는 것보다는 뒤 국방부 장관을 틀 가능성이 많아. 근데 이렇게 나오셨죠? 자, 대령 이상을 중령 이상. 뭐 이거는 쉽죠. 왜 그래요? 예, 420이니까 4급이는 거야. 서기관이죠. 예, 그러니까 예, 국방부 과장급이 4급 서기관 또는 대령이잖아. 예, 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4호 육해공군본부 인참부장 맞죠? 예, 각군 인참부장. 뭔가 투스타. 예, 맞죠? 예, 육군본부 인참부장 투스타잖아요. 예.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예, 군종장교 운영심사위원회 위원이다. 네. 근데 여기는 난이도보다는 약간만 고민하면 전혀 이상 없어요.